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에이로드가 뻔뻔하게도 양키스 영구 결번을 바라고 있습니다. 에이로드는 얼마 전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양키스가 갈로에게 13번을 줬을 때 기분이 좋지 않았다면서 내가 팍스에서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양키스를 비판할 수밖에 없고 그것이 모뉴먼트 파크에 들어갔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다. 하지만 나는 진실을 말하기 위해 돈을 받고 있다. 나는 영구결번이 되기를 바라지만 양키스에 대한 내 비판이 걸림돌이 된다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황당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로드는 자기가 영구결번이 되지 않고 있는 게 방송에서 양키스를 까고 있기 때문이라는 신포도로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양키스는 8번을 공유하고 있는 요기베라와 빌 디키를 포함해 23명이 22개의 영구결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메이저리그는 물론 모든 프로구단 중 가장 많은 숫자로 지난 10년 동안만 해도 2013년 마리아노 리베라, 2015년 포사다, 페티트, 버니 윌리엄스, 2017년 지터와 2022년 폴 오닐 6명에게 영구 결번을 준 양키스는 영구 결번 인심이 후한 구단입니다. 감독 3명을 제외하고 20명의 영구 결번 선수 중 양키스에서 데뷔하지 않은 선수는 베이브 루스, 로저 메리스, 폴 오닐, 레지 잭슨 4명입니다. 양키스에서 7년을 뛴 메리스는 1961년 베이브 루스의 홈런 기록을 경신했고 2년 연속 리그 MVP와 2년 연속 월드시리즈 우승을 달성합니다. 레지 잭슨은 그보다 적은 5년을 뛰었지만 1977년과 1978년 우승을 이끈 임팩트는 엄청났습니다. 오닐의 임팩트는 둘에 미치지 못하지만 신시내티에서 8년, 양키스에서 9년을 뛰었고 4개의 우승 반지를 얻은 9년간은 양키스의 리더였습니다. 반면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양키스에서 12년을 뛰고 두 차례 리그 MVP가 됐지만 12년 동안 월드시리즈 진출이 한 번이었고 무엇보다도 역대 가장 추악한 약물 스캔들로 양키스의 명예를 실추시켰기 때문에 저는 에이로드가 모뉴먼트 파크에 들어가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이로드는 양키스의 희망에 따라 700홈런 달성 보너스 600만 달러를 포기하고 은퇴를 한 이후로 양키스와 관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내심 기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지만 혹시라도 할 스타인브레너가 에이로드에게 영구 결번을 준다면 저는 양키스에게 엄청나게 실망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애리조나를 완파하고 3, 4차전에 충격적인 패배를 털어냈습니다. 필라델피아 톰슨 감독은 킴브럴을 하이 레버리지에서 내보내지 않기로 하고 7차전 선발인 레인저 수아레스를 불펜에 대기시키겠다고 했지만 수아레스를 등판시키지 않고 승리했습니다. 2승 2패에서 5차전을 승리한 팀은 시리즈 승리 확률이 71%이며 챔피언십 시리즈는 79%로 더 올라갑니다. 또한 3승 2패를 안고 홈 6차전을 시작할 경우 시리즈 승리 확률이 79%이며 챔피언십 시리즈는 88%입니다. 필라델피아는 포스트 시즌에서 지난해부터 홈 12승 2패, 원정 7승 7패입니다. 필라델피아는 1회 초 2사 1, 2루에서 부진에 빠져있던 스탓이 적시타를 날립니다. 그리고 계속된 2사 1, 3루에서 홈스틸로 한 점을 추가합니다. 스탓이 1, 2루 사이에서 걸리고 하퍼가 홈으로 들어온 delayed 홈스틸이었습니다. 하퍼는 홈에서 아웃 타이밍이었지만 모레노가 원바운드 공을 놓침으로써 필리스 최초의 PS 홈스틸을 성공시켰습니다. 하퍼는 1955년 재키 로빈슨 이후 가장 많은 나이로 포스트 시즌에서 홈스틸을 만들어낸 선수가 됐습니다. 필라델피아의 1회 초 2득점 이후 소강 상태를 보이던 경기는 6회 초 필라델피아가 2점을 더 달아납니다. 첫 두 경기에서 6개의 홈런을 때려낸 후 지난 두 경기에서 하나에 그쳤던 필리스는 6회 슈와버와 하퍼가 징검다리 솔로 홈런을 날려 4대0을 만들었습니다. 하퍼는 지난해 6개, 올해 5개를 날림으로써 11개의 포스트 시즌 홈런이 제이슨 워스와 팀 타이 기록이 됐습니다. 워스가 40경기에서 11개를 기록한 반면 하퍼는 28경기 만에 달성했습니다. 필리스는 하퍼가 홈런을 친 경기에서 10전 전승을 이어갔습니다. 하퍼는 2021년 아로사레나에 이어 PS 경기에서 홈런과 홈스틸을 모두 기록한 역대 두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지난해 디비전 시리즈까지 홈런이 없다가 NLCS 5경기에서 3개를 때려냈던 슈와버는 올해도 디비전 시리즈까지 홈런이 없다가 NLCS 5경기에서 5개를 기록했습니다. 단일 시리즈 5개 홈런은 넬슨 크루스가 2011년 ALCS에서 6경기 6개를 기록한 데 이어 역대 2위에 해당됩니다. 어제 알투베가 11개의 홈런으로 ALCS 역대 1위에 오른 데 이어 슈와버도 11개의 홈런으로 10개인 푸홀스를 제치고 NLCS 1위가 됐습니다. 통산 20개의 포스트 시즌 홈런이 매니 라미레스, 호세 알투베, 버니 윌리엄스에 이어 지터와 함께 역대 공동 4위가 된 슈와버는 63경기 만에 20개를 때려냄으로써 알투베의 68경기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애리조나에게도 기회가 찾아옵니다. 6회 말 애리조나는 극심한 부진에 빠져있던 워커가 2루타를 날리고 폭투로 3루 진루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1사 3루에서 득점에 실패합니다. 애리조나는 어제 동점 투런의 주인공인 토마스가 7회 초 추격의 솔로 홈런을 날리지만 페르도모의 안타를 스탓이 막아내 흐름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필라델피아는 8회 초 리얼무토가 승부의 쐐기를 박는 투런을 추가합니다. 필라델피아는 2홈런 전까지 16개 연속 솔로 홈런이자 가을 야구 들어 22개 중 19개가 솔로 홈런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9회 말 2사 1, 3루 넉점차 세이브 상황에서 스트람이 올라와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갤런은 1차전 원정 경기에서 5이닝 3피홈런 5실점에 이어 오늘은 홈경기였는데도 6이닝 2피홈런 4실점에 그침으로써 2경기 11이닝 5피홈런 9실점으로 1선발의 역할을 해내지 못했습니다. 갤런은 포스트 시즌 통산 성적이 4경기 2승 2패 5.24가 됐습니다. 잭 갤런이 실망스러웠던 반면 잭 윌러는 7이닝 8K 1실점 승리로 오늘도 가을의 에이스다운 피칭을 했습니다. 6회까지 92구를 던진 윌러는 어제 불펜 소모가 많았던 팀을 위해 7회에도 올라왔다가 토마스에게 홈런을 맞지만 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올해 4번의 포스트 시즌 등판에서 6.2이닝 8K 1실점, 6.1이닝 10K 2자책, 6이닝 8K 2실점, 7이닝 8K 1실점인 윌러는 5회까지는 20이닝 무실점인 반면 6회 이후로는 5이닝 7실점입니다. 윌러가 4경기 3승 2.08, 놀라가 3경기 3승 0.96, 수아레스가 3경기 1승 0.64인 필리스는 새 선발이 도합 10경기 7승 1.38입니다. 월드시리즈 1차전은 다음 주 토요일이기 때문에 윌러는 5일을 쉬고 등판할 수 있습니다. 필라델피아로 자리를 옮기는 두 팀은 모레 열리는 6차전에 필라델피아가 에런 놀라, 애리조나가 메릴 켈리에게 선발을 맡깁니다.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어제 아돌리스 가르시아를 마친 브라이언 아브레유에 대해 고의성을 인정해 두 경기 출장 정지를 내렸습니다. 따라서 이를 언제 이행하게 되든 핵심 선수인 아브레유의 공백은 휴스턴에게는 큰 악재가 될 전망입니다. 보스턴은 제이슨 베리텍 게임 플래닝 코치의 샌프란시스코 감독 면접을 허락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